차에서 얼마큼 나는 구입할 것이다, 토지를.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차 계속 구입하면 좋지만 계속 구입할 수는 없죠. 근데 만약에 너 농사 잘 지면, 아들, 너 농사 잘 지면 내가 삼 년 있다 아들한테 내가 땅 줄게. 이런 경우 있어요, 아버지들이. 너 삼 년간 하는 거 봐서 내가 줄게. 그러면 너 삼 년간 하니까 사 년 차에서 오천 평 여기다 딱 적는 거예요. 네. 만 오천 미터 제곱. 오천 평 정도 되죠. 심사위원이 물어볼 거야. 사 년 있다 어떻게 이렇게 나옵니까? 아, 우리 아버님께서 제가 삼 년간 농사 잘 지으면 주신다고 했습니다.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독립경영이 되기 위해서 부모님으로부터 땅을 증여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증여와 상속 아시죠? 이 하얀 티 입으신 분. 음. 어, 옆에 쳐다보는 분. 네. 증여와 상속 구분 아시죠? 그것도 구분 현장에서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내가 땅 물려받는 것은 그렇지. 아버지 살아계실 때 아버님의 사랑 듬뿍 받아서 내가 받는 거는 증여. 증여받을 때 문제가 생긴 적이 있어요. 우리 젊은 아들이 이 험한 세상에서 누구로부터 꼬임을 당해가지고 내가 땅을 이걸 지키는데 대대로 물려온 땅인데 이거 홀라당 해먹으면 어떡하지? 걱정스럽잖아요. 실제 걱정스러워요. 지분으로 구십구 퍼센트는 너에게 주고 일 퍼센트는 아버지가 갖고 있겠다. 실제 땅 누구 거예요? 예? 아버지가 구십구 퍼센트 땅을 아들에게 지분 물려주고 일 퍼센트 지분은 내가 갖고 있겠다, 아들아. 내 너한테 구십구 퍼센트 주었다. 그 땅 누구 거죠? 예? 예, 크게 얘기해요, 크게.
아버지.
아버지 거예요, 그거. 그 아들 거 아니에요. 구십구 퍼센트 줬어도 그 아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독립경영 안 돼. 소유로 인정 안 해줍니다. 그 아버지 거예요, 일 퍼센트. 근데 그 일 퍼센트가 구십구를 흔들어. 그러죠?
네.
어. 그래서 증여를 받을 땐 백 퍼센트 증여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농기자재 보유, 트랙터 콤바인 관리기 해서 뭐 있는 거는 쓰시고 없으면 안 쓰셔도 되고요. 자, 자금 조달길, 아, 대출을 받게 되면은 내 농지를 사는데 오억 원을 쓸 것이다. 이거 합계. 그 다음에 시설 장비를 쓰는데 얼마, 뭐 얼마, 얼마. 그래서 자부담과 정책자금 구분해가지고 이제 금액을 분산시켜서 적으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이제 학교 어, 무엇을 전공했는지, 재학기간 이건 이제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사회교육에선 무슨 교육을 받았는지, 교육기관. 아까 비농업계열 졸업하신 분들은 청년 창업농 신청하기 전에 최소 몇 시간을 해놔야 십 점 받죠? 백 시간 다 되셨죠? 백 시간 다 넘으셨죠?
네.
아마도 준비하셨을 거로 생각해요. 귀농귀촌교육 그것도 포함돼요. 네, 귀농귀촌교육도 백 시간 받으셨으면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회교육 받은 것 있으면은 그 교육에서 내역을 쫙 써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농업법인 재직 경력 있으시면 쓰시면 되고요. 농업 생산, 가공, 유통 관련 자격증. 유통 관련 자격증 등등에서 그냥 이것도 저것도 없으면은요, 운전면허증 쓰세요. 실제 운전면허증 없는 사람 많습니다. 그렇죠? 네, 운전면허증 없다라고 하면 의심스러워요, 의심. 무슨 의심이죠? 사람이 성실한 분인가?